주인공의 첫사랑 히나타는 현재 거대 조직 도쿄 만지회라는 갱단에 휘말려 죽었다는데 그 중심에는 사노 만지로와 키사키 데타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인공의 첫사랑인 남동생은 키사키와 마이키의 만남을 막아야 한다 설명을 하죠. 주인공은 첫사랑인 히나를 구한다 다짐을 하고 첫사랑의 남동생과 악수를 해 과거로 다시 돌아갑니다. 눈을 뜬 주인공은 낯선 격투장에 휘말립니다. 또 신나게 두들겨 맞는 주인공 타케미치. 불량배들에게 끌려가 불법 싸움 도박을 하고 있던 것이었죠. 당시 도만 조직의 키요마사에게 노예처럼 싸움을 강요받았고 그때 문득 생각난 주인공 첫사랑 히나타를 생각하게 됩니다. 나오토와 다짐했던 키사키와 마이키의 만남을 막기 위해 마이키를 물어보는 그때 불량배 키요마사는 마이키라는 이름만 꺼내도 죽인다고 협박을 합니다. 깊은 좌절감과 절망 속으로 고민에 빠진 주인공 타케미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다시 미래로 돌아가기 위해 나오토를 만나러 첫사랑의 집으로 향합니다. 도망치듯 히나타의 집으로 갔다가 히나타를 마주치는데 첫사랑인 히나타는 내가 남자였으면 널 지켜줄 텐데 라면서 주인공한테 고백을 해버리죠. 그 말을 듣고 주인공은 다시 다짐을 합니다. 다음날 화장실, 친구 타쿠야가 그날의 경기 사냥감으로 지목이 되었다는 걸 알게 됐었고 타쿠야는 허약체질에 그 싸움에서 거의 죽을 뻔했죠. 친구들은 타쿠야를 걱정하기 시작했지만 오히려 타쿠야는 걱정을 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괜찮다며 자기가 꼭 복수를 해주겠다며 말을 하죠. 그렇게 불법 싸움 도박은 시작이 되었고 싸움을 시작하려 하려는 그때 주인공인 타케미치가 갑작스런 도발을 합니다. 맨날 도망만 칠 수 없다고 다짐을 한 주인공 킹 대 노예 키요마사에게 터무니없는 싸움을 선언하죠. 패배가 뻔한 도전이지만 바로 그 저항이 역사를 뒤집는 첫걸음이 됩니다.